올해는 내가 보기엔 상가집에 가서 물부터 먼저 먹어야 돼. 꼭 갈 자리에는. 근데 물을 안 먹으면 내가 뭐 몸이 좀 꺼리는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, 상문살이 들어오면은 이분들이 뭐가 안 좋냐면은 오다 가다 사고가 나는 수도 있고, 또 예를 들어 몸이 아프는 수도 있고. 안녕하세요 구독 여러분들. 올해 계묘년에 개띠들이 좀 마음이 산란해요. 안정이 안 되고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습니다. 스트레스 하는 직장에서도 스트레스, 가정에서도 스트레스, 또 지인들하고도 또 스트레스. 그래서 올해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마세요. <laughs>
생년과 나이 뽑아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.
네.
94년생 30살부터 가볼까요?
네, 30살짜리는 작년에가 힘들었지만 올해는 좋습니다. 올해는 활동력이 좀 많아야 됩니다. 활동력이 많고 또 초심을 잃지 말고 올해는 매사에 하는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급하게 먹은 밥은 급하게 채는 법이고, 내가 안정이 안 될 때는 좀 옆에서 조언을 받는 게 좋고, 또 예를 들어 집안에 같이 있는 것보다도 나가서 활동하는 게 좋습니다. 42살짜리는 머리가 영리하시고 좋은데 올해 하는 일에 내가 보기에는 걸림돌도 있어. 걸림돌도 있지만 잃는 것도 있고 얻는 것도 있지만은 올해 조심해야 될 것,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개띠들이 활동력이 많거든요. 자존심이 강하고 모든 일이 좋은 일인데 올해는 내가 보기엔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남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게 좋아요. 다가가야만이 써야만이 내가 먹을 것이 생기는 거야. 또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많죠. 그래서 올해는 대인관계가 원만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자기가 올해는 얻고자 하는 일을 올해 한 가지는 이루는 해운이니까, 토끼에는 이제 개가 집안에서 움츠리고 있었잖아요. 움츠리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져야 돼. 자신감을 가지면은 이 사람 먹을 것도 있고 입을 것도 있고 다 풍중하게 살 수가 있어요. 개띠들이 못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. 잘 살아요.
42살 분들은 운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조언을?
예. 운은 이분들이 초년에 27부터 운 들어오잖아. 37에 운을 안 받았으면은 이 사람이 내가 보기엔 가정적으로도 불화가 있고 또 내 신상에도 불화가 있고 안 좋은 일이 많았어요. 그렇지만은 안 좋은 일이 많았다고 해서 움츠리고 있으면 안 돼. 이 사람은 활동을 해야 되는 형국이거든. 그래 먹을 것도 생기시고 그러니 괜찮아요.
좋습니다. 자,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.
네. 50세, 54살 개띠 여러분들, 올해는 자신감을 좀 가지세요. 올해는 54살 분들은 내가 보기에는 올해 마음먹은 대로 잘 될 거니까 조심할 것은 상문살이 많이 들기 때문에 올해는 상가집을 좀 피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가긴 꼭 가야 될 자석 같으면은 내 부모 같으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 54살 분들은 참고할 점은 올해는 내가 보기엔 상가집에 가서 물부터 먼저 먹어야 돼. 꼭 갈 자리에는. 근데 물을 안 먹으면은 내가 뭐 몸이 좀 꺼리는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, 상문살이 들어오면은 이분들이 뭐가 안 좋냐면은 오다 가다 사고가 나는 수도 있고, 또 예를 들어 몸이 아프는 수도 있고 100명 없이 시름시름 앓는 수도 있고 그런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자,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.
네, 개띠 여러분들 66인데 올해 66이면 노제성주, 내년에 노제성주가 들어오시잖아요. 재물에 조금 탕진수가 들어와. 탕진하는 수가 있으니까 그동안에 열심히 살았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은 올해는 방심을 하면 안 돼. 내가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, 투자를 한다 하면 실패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길, 부동산 경기 같은 거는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, 증권 같은 거 그런 거 조심해야 돼. 꾸준하게 내가 하던 대로 그냥 흘러나가야 돼요. 근데 안 하던 짓을 하다 보면은 내가 보기에는 손해를 많이 보게 되니까 66살은 올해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네.
끝으로 우리 모든 개띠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올해는 운세는 그다지 나쁜 운이 아닙니다. 초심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사시면 좋은 일이 생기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